네일 물들임입니다. 100% 예약제로 운영되는 샵이기 때문에 눈에 띄는 화려한 간판은 없으나 내부는 깔끔하고 편안한 느낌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1인 샵이지만 널찍한 내부 공간으로 보다 쾌적하게 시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기본 케어부터 시작해 글리터, 시럽, 파우더, 연장까지 1인 샵이지만 못하는 게 없는 사장님의 출중한 실력으로 다채로운 시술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유난히 재방문율이 높다고 하시던 이유는 디테일과 유지력에서 알 수 있었습니다. 인스타그램 네일 물들임 계정을 통하여 네일 물들임의 포트폴리오를 확인할 수 있으며 카카오톡 오픈 채팅 혹은 인스타그램을 통하여 예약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손끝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움이 주는 기쁨을 네일 물들임에서 경험해보세요. 미도 호스텔입니다. 서귀포 중심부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좋습니다. 도보 5분 거리에 올레시장이 있습니다. 다양한 대여 서비스를 비롯하여 사장님의 정성이 곳곳에서 묻어납니다. 라운지입니다. 1박당 웰컴 드링크 한 잔이 제공됩니다. 오픈된 창가에 앉아 바깥을 바라보고 있으면 이게 여행이지 싶습니다. 미도호스텔의 가장 큰 장점은 공간 분리입니다. 남성, 여성 건물의 입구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휴식 공간은 botanical한 인테리어로 넓고 쾌적하게 꾸며두었고 이 공간에서 매일 7시 새로운 동행을 만날 수 있는 potluck 파티와 8시부터는 알코올 불멍도 함께 진행됩니다. 잔잔하게 대화하는 분위기의 파티입니다. 루프탑 전경입니다. 미도만의 감각적인 스타일로 꾸며져 있습니다. 루프탑에는 직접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는 주방도 있습니다. 옥상에서 내려다본 중정의 모습입니다. 밤에 불을 피워두고 둘러앉아 이야기를 나누기에 딱입니다. 여성 도미토리 거실입니다. 화장대에 조명과 고데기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화장실과 샤워실도 많습니다. 다인실이지만 방이 넓은 편이고 침대가 큰 편이라 커튼을 치면 개인 공간이 넓습니다. 도미토리임에도 불구하고 샤워실이 널찍하고 좋습니다. 다인실 말고도 다양한 형태의 객실이 존재하는데요. 일반실도 있고 테라스가 있는 객실도 있습니다.
객실 테라스는 캠핑 분위기로 꾸며져 있으며 객실 화장실 또한 넓고 쾌적합니다. 로비엔 방마다 작은 냉장고도 있습니다. 잠시 쉬었다 가는 여행객에게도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자 하는 사람에게도 만족스러운 공간이 될 것입니다. 바다 다이브입니다. 우선 널찍한 주차 공간에 속이 다 시원합니다. 다이빙 장비들은 바닷물에 노출되면 오래 사용하지 못한다고 하던데 이곳은 강사들이 직접 민물로 세척을 하고 장비 보관함을 선선하게 관리하고 있어 장비들이 깨끗했습니다. 또한 이곳에는 수중에서 숨을 쉴 수 있게 산소를 제공해주는 장비인 실린더를 직접 충전할 수 있는 시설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공기를 채울 수 있습니다. 일반 다이빙샵에선 찾아보기 힘들지만 다이빙을 더욱 즐겁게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장비인 수중 스쿠터 또한 구비가 되어 있어 어드밴스나 오픈 워터 이상이면 편하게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바다 다이브는 다이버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매력인데 그 중에서 깨끗한 샤워 시설이 특징입니다. 뿐만 아니라 수건, 드라이기, 슬리퍼가 구비되어 있어 다이빙 후 깔끔하게 씻고 나갈 수 있어서 다이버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근처 호텔과 제휴하여 고객이라면 연중 동일한 가격으로 숙박이 가능합니다. 넓은 휴식 공간과 카페도 마련되어 있어 다이빙 전후로 편하게 쉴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